당황하는 머니터리의 눈동자.
아마 지금 기사님들이 별로 없어서 그럴 것 같고요.
전화를 받은 고객님은 다짜고짜 무슨 대리비를 4만원이나 받아요? 라며 따져 묻는다. 기사 배정이 안 되니까 자기가 가격을 올려놓고 말이다. 황당했지만 애써 침착하게 대응하는 머니터리.
저한테 상황이 다 오는 건 아니긴 한데요. 아니면 더 적은 금액으로 잡고 싶으시면은 기다려 보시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laughs> 그럼 어떻게 취소할까요?
운행평점 4.9점을 받은 데는 다 이유가 있었다.
죄송합니다. 그러면 취소할게요, 고객님. 네네.
다시 입력하기 귀찮았는지 그냥 메다로 가자는 고객놈, 아니 고객님.
그거 매달로 설정을 하시면 돼요. 처음에 그 등록을 하실 때 카카오에서.
끝까지 웃음을 잃지 않는 머니터리. 고객 응대 하나만큼은 베테랑이다. 수익이 베테랑이어야 할 텐데 말이다.
<laughs> 네, 그럼 고객님 저 그러면 네, 뭐 그러면 안 가겠습니다, 고객님. 그러면 그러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그럼 끊고 저는 취소할 테니까 다시 잘 잡으시고. 네. 네, 아까 그 고객님은 술이 너무 취해서 가격 문제로 계속 말씀하시더라고요. 운행을 하더라도 엄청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았습니다. 스트레스를 계속 받느니 안 가는 게 낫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일산 가는 걸로 잡았습니다. 일산 갔다가 바로 서울콜로 와서 집으로 복귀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게 될 수 있을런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오늘은 첫 인사도 제대로 못했었네요. 6월 29일 수요일이고요. 12시나 1시까지 대중교통 이용해서 집에 복귀할 수 있는 쪽으로 있습니다. 지금 10시 38분이고 일산 가면 넉넉히 1시간 10시 반. 바로 서울 오는 거 못 잡으면 한 20분만 기다리다가 집으로 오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 더 드릴게요. 아무튼 오늘도 강남구청역에서 콜이 너무 많으니까 한참 고르게 되네요. 일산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기사용 어플에 뜬 GPS 정보대로 청담 1차 이편한 세상 주차장으로 갔는데
여보세요? 네네, 청담 삼성 1차인가요 그러면?
알고 보니 고객님께서 청담 삼성 1차 아파트에 계시다고 한다.
아, 멀지 않네. 삼성 그러면은 삼성.
피양옥이라고 있어요.
아, 네네, 피양오.
피양옥 앞으로 오세요. 제가
아, 네네. 그 다행히 멀지 않네요. 바로 옆이네요.
네, 피양옥으로 나와 계세요.
아, 네네. 네네. 아, 간혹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GPS 정보가 잘못 찍혔는데 다행히 바로 옆이라서 금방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동했는데 운행을 못하고 취소가 되면 진짜 아깝거든요.
고객님의 입력 실수였는데 다행히 멀지 않아서 첫 콜을 타게 된 머니터리.
피양옥이라는 곳으로 거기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바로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무사히 일산에 도착하게 된다.
네, 정발산역 근처로의 라페스타 근처 도착했습니다. 다음 콜을 이어갈 수 있을지 집에 가야 되거든요. 오늘 좀 일찍 집에 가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 쪽 콜이 나오면 그거 타고 가고요. 아니면 전철 타고 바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집에 1시쯤 도착인데 너무 멀어서 서울 쪽 콜이 나와주면 진짜 thank you일 것 같은데 복귀 콜로 전철역 가면서 계속 콜 지켜보겠습니다. 네, 아까 정발산역에서 이제 집으로 퇴근하려고 전철을 타고 가고 있는데 계속 콜을 봤거든요. <laughs> 콜을 봤는데 불광역에서 묵동 가는 게 하나 떠 있더라고요, 콜이. 그래서 계속 지켜보다가 불광동 내리기 거의 한 8분 전에 단가가 up돼갖고 잡고서는 그거 타고 가려고 합니다. 묵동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묵동, 중랑구 묵동 화랑대역 근처 도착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때 여기 바로 옆에 태릉입구역 근처에 살았었는데 이 동네 참 오랜만에 오네요. 암튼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그래도 막판에 하나 더 탈 수 있어서 좋았네요. 하나 더 타갖고 26,000포인트 정도 타고 왔으니까 대중교통 타도 훨씬 이득이죠. 시간상으로는 아마 3호선 쭉 타고 약수에서 6호선 쭉 타고 오면은 시간적으로는 아마 비슷했을 거예요. 제가 아까 정발산에서 출발해서 집에 도착하는 게 대략 1시쯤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이 12시 20분쯤 됐으니까 여기서 집에 가는 게 오히려 더 빠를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다행히 막판에 이 콜, 방금 탔던 이 콜을 잡을 수 있어갖고 오늘은 두 콜 탔네요. 두 콜 타고 대략 한 7만원? 7만원 정도 순이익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는 계산해서 제가 자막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컨셉으로 이제 12시나 1시 정도 대중교통 이용해서 집에 들어오는 거, 그래서 직장인이 투잡으로 할 수 있을까 그 컨셉의 영상이기도 했지만 아까 출근하면서 전철에서 예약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내일 아침 9시 반에 삼성동에서 천안 가는 거 요 콜을 잡았기 때문에 좀 충분히 자고 내일 아침에 예약콜 또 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빨리 돌아가려고 했고요. 일산에서 떡 튕기면서 서울 들어가는 콜 기다렸으면 떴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대중교통 이용해서 아예 집에 갈 마음이었는데 다행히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콜을 탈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아무튼 전 이제 요 화랑대역에서 6호선 타고 태릉입구 한정거장 가서 7호선 갈아타서 이제 집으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머니 많이 버시고 행복하세요. 여기는 화랑대역이었습니다.